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정아입니다. 이렇게 영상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오 급 독해 일 강 시작되고요. 어, 순차적으로 진행하면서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우리가 문제를 푸는 것과 동시에 문제를 푸는 눈 그리고 핵심 짚어내는 능력을 길러나갈 것입니다. 중간에 학습하실 때 주의사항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강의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첫 강의는요, 사십육 번에서부터 육십 번에 해당되는 독해 제일 부분입니다. 시험에서 출제되는 독해 일 부분의 경향, 최근 들어 좀 더 쉬워지고 있고 의미 파악 위주로 출제되고 있지만 그래도 때때로 어렵게 나올 때도 있으니 여러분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죠. 사십육 번에서 사십팔 번까지 세 문제에 해당되는 지문, 길이가 좀 긴 편입니다. 전부 다 다 읽을 수는 없고 문장 내용에서 또 문제 속에서의 핵심 위주로 짚어나갈 예정입니다. 첫 번째 문제 보시죠. 자, 우선 사십육 번의 A, B, C, D 보기를 보시면 동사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穿 입다, 戴 가지다, 지니다, 挂 걸다, 戴 이것은 보통 안경 혹은 모자 따위를 쓰다, 혹은 뭐 목걸이 따위를 또 착용하다 이럴 때 쓸 수 있는 戴가 되겠습니다. 본문 내용 한번 보, 보도록 하죠. 度假开始了，我喜欢在沙滩排球场上半躺在沙滩椅中. 반 비스듬히 비치 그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요. 일반적으로 비치 발리볼, 발리볼장에서 이렇게 접이식 간이 의자에 누워있는 모습을 본문에서 형용하고 있습니다. 头顶着蓝天，脚下踩着海风，享受那份惬意. 흡족한 마음, 자, 만족스러움을 우리가 惬意라 합니다. 좀 어려운 단어죠. 만족스러움을 향유하다, 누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温暖的阳光下，球场两边各有两名. 여기까지 집중. 자, 무슨 着, 저자 동그라미 쳐주시고요. 太阳帽, 帽자가 관건입니다. 우선 여러분들은 문장 구조 분석 가운데 이 帽자에다가 삼각형 표시를 해주시고요. 사십육 번 자리에다가 역삼각형 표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앞으로 동사 구, 즉 동사 플러스 명사 결합을 역삼각형, 삼각형 표시를 할 겁니다. 자, 선캡을 쓰다, 착용하다 라고 할 때 조금 전에 알려드렸죠? 모자 혹은 이 목걸이 따위를 착용하다, 쓰다 라고 할 때는 어떤 동사를 쓴다고요? 그렇죠. 戴라는 단어를 쓰게 되겠죠? 따라서 사십육 번의 올바른 정답은 D의 戴가 됩니다. 戴 집어넣고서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戴着太阳帽。
戴着太阳帽. 잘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수업 시간에 진행할 때 동사구는 역삼각형, 삼각형 표시를 하게 되어 있고 여러분들 또한 표시를 이렇게 역삼각형, 삼각형 표시하시기 바랍니다. 사십육 번이었고요. 계속해서 사십칠 번 보시죠. 古铜色什么的运动员在往前争夺. 비치 발리볼장에서 비치 발리볼로 서로 이렇게 어, 공을 주거니 받거니 하는데 그렇다면 여기 古铜色 고동색, 여러분 고동색 혹은 살색이 좀 짙게 구릿빛이 나는 그런 색깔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古铜色라 하거든요. 구릿빛 뭐의 운동선수? 그렇죠. A, B, C, D 보기, 보겠습니다. A. 皮肤, 피부라는 명사고요. B. 身体, 신체라는 명사입니다. C. 头发, 머리카락. 마지막 胳膊라는 단어는 팔을 말합니다. 자, 네 단어 가운데 우리가 머리카락도 역시 고동색이 될 수 있고 <laughs> 또 음, 구릿빛이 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보통 구릿빛 하면 그렇죠. 피부를 연상하게 되어 있죠. 자, 이 古铜色에서 화살표로 사십칠 번에 쏴주시고요. 구릿빛 피부 정답 바로 皮肤 확인합니다. 다 함께 古铜色皮肤,古铜色皮肤. 네, 정답 A, 皮肤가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사십칠 번 어, 이하 사십팔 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동사구가 등장합니다. 본문 내용 보시면요. 运动员在往前争夺，在满身的汗水衬托和阳光的照射下，动感而什么什么活力. 자, 핵심어 바로 活力에 있습니다. 삼각형 표시해 주시고 그리고 사십팔 번 자리에 역삼각형 표시하십니다. 중요한 동사구인데요. 활력이 넘치다라는 단어가 필요합니다. 동사로서 뒤에 명사 목적어 동반해야 되고요. 하나씩 비교해 보겠습니다. A. 形成 형성하다. B. 包括 포함하다. C. 充满 가득 차다, 넘치다. 마지막 实现 실현하다, 이루다. 자, 네 단어 가운데 보통 이렇게 활력이 어떻다? 넘치다 라는 표현을 쓰겠죠. 따라서 정답은 充满이 됩니다. 다 함께 充满. 네, 정답 C로 확인해 봤습니다. 따라해 보시죠. 充满活力,充满活力. 그렇죠? 하나하나씩 정답 다시 한번 짚어보면요. 사십육 번 冒着, 아, 제, 죄송합니다. 戴着太阳帽. 다 함께 戴着太阳帽,戴着太阳帽. 그렇죠? 두 번째, 古铜色皮肤,古铜色皮肤. 좋습니다. 세 번째, 充满活力,充满活力. 네, 이렇게 해서 세 문제 함께 푸셨습니다. 이번에는 사십구 번에서 오십이 번에 해당되는 문제입니다.
사십구 번에서 오십이 번은 한 아름다운 여성과 한 젊은이가 결혼을 했는데요. 이 젊은 남자분이 너무나도 축구를 좋아하는 축구 팬인지라 어, 와이프에겐 관심을 갖지 않고 계속 축구 경기장에 축구 경기만 보러 가는 그런 장면이 등장합니다. 문제와 연관성 있는 부분만 발췌해서 보겠습니다. 자, 사십구 번 A, B, C, D 보시죠. A. 办法, 방법. B. 意思, 뭐 뜻, 의미란 뜻이 있고요. 재미란 뜻도 있죠. 그리고 어, 方式, 방식입니다. 네 번째 能力, 능력이죠. 네 단어 가운데 과연 사십구 번의 정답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문 내용 중략, 중간 내용. 他连饭都不吃. 그는 밥조차 먹지 않고 也要去看. 또한 보러 가려 했습니다. 对此, 이에 대해서 年轻的妻子, 젊은 아내는 一点什么也没有. 조금의 뭐조차도 없었습니다. 조금의 방법, 조금의 의미, 조금의 방식, 조금의 능력. 의미 파악형 문제죠? 정답은 바로 一点办法가 되겠습니다. 다 같이 따라해 보시죠. 一点办法也没有.一点办法也没有. 네, 사실 B, C, D도 집어넣어도 말은 됩니다만 문맥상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A, 조금의 방법도 없다, 어쩔 도리가 없다, 이런 뜻으로 사십구 번 정답은 A입니다. 계속해서 오십 번 보십니다. 역시 보기 먼저 보겠습니다. A. 电话, B. 电视, C. 电脑, D. 电报, 전보. 자, 마지막 단어 전보를 제외하고는 모두 다 잘 알고 계신 어휘고요. 본문 내용 보시죠. 直接去了球场。妻子给他打什么? 아내가 그에게 전화를 걸었겠죠? 정답 打电话 확인합니다. 다 함께 打电话。给谁打电话? 그렇죠. 보통 전치사 给 그리고 打 역삼각형, 电话 삼각형 해서 그에게 전화를 걸다. 정답 电话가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오십일 번 보시죠. 오십일 번 문제 A, B, C, D 보기 봅니다. A. 害怕, 두렵다, 무섭다. B. 着急, 초조하다, 조급하다. C. 生气, 화나다. 네 번째, 担心, 걱정하다, 근심하다. 네 단어 가운데 자, 본문 내용 보겠습니다. 他也不接. 그래도 그는 전화를 받지 않았대요. 전화를 받지 않으면 우린 보통 화가 나게 돼 있죠. 따라서 올바른 정답은 바로 여기서 힌트를 얻어서 오십일 번 年轻的妻子非常生气 되겠습니다. 다 함께 非常生气.
非常生气. 네, 요 앞에 부분에 원인 적어주십시오. 뒤에 결과라고 적어주시고요. 앞에 전화를 받지 않았던 원인으로 인해 결과적으로 화가 났다라는 결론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정답 生气였습니다. 한 번 더 生气. 좋습니다. 계속해서 어, 오십이 번 문제, 마지막 문제를 보실 차례인데요. 他哭着回到自己的妈妈家，可是回到家的时候却发现家里没有人。 그러나 집에 돌아와서 어머니네 그 가보니까 和妈妈通话后才知道 죄송합니다. 집에 돌아온 후에 그 집에 아무도 없는 것을 발견하고서 어머니와 통화한 후 才知道 그제서야 비로소 알게 되었대요. 才知道才란 단어는 예상 시간보다 좀 늦음을 나타낼 수 있죠. 그리고 그 뒷부분 보겠습니다. 자, 所以妈妈也生气回了姥姥家.姥姥라고 하면 외할머니를 뜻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머니도 화가 나서 也 요 단어에다가 형광펜 밑줄 그어주시고요. 生气回了姥姥家 할 때 이 姥姥家도 힌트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요 뒷부분 所以 하는 所以는 네모 박스, 이하는 모두 밑줄 쫙 그어주시고요. 할머니네 집으로, 외할머니네 집으로 갔다. 이것은 결과고요. 그 원인은, 자, 앞에 원인 생각해 보겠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네, 연상될 수 있는 그런 어, 내용 가운데 아버지 역시 축구를 좋아하셔서 집에 어머니만 계셨던 건 아닐까요? 그리고 그 어머니는 화가 나서 외할머니 댁에 가셨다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A 봅니다. 原来爸爸去姥姥家玩了. 잘못됐죠? 아버지가 외할머니 댁에 놀러 갔다라는 것은 생뚱맞습니다. 자, B를 보시죠. B. 原来妈妈也喜欢看足球比赛. 어머니도 좋아한다가 아니라 아버지도 좋아한다가 되어야 하겠죠? 자, C 보겠습니다. 原来爸爸去女儿家了. 딸네 집으로 갔다. 는 아니겠고요. 자, 마지막 D. 原来 알고 보니 爸爸也去球场看球了. 아버지도 축구 시합 보러 축구장에 갔다. 정답 D 확인합니다. 자, 이렇게 뒷절 결과절을 토대로 앞절 원인절을 이끌어낼 수 있는 보는 눈을 여러분들이 길러나가야 되겠습니다. 오십 번 그리고 오십일, 오십이 번 문제는 매우 쉬운 문제였고요. 사십구 번 문제는 약간 어려웠습니다. 一点办法也没有. 자, 이 부분 꼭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